마쓰시다 고노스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은 그 유명한 일본 회사 파나소닉의 CEO인데요. 19만 명 정도의 직원을 거느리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요, 직원을 뽑을 때 반드시 물어보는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. 질문 내용 간단해요. 이 질문에 대한 답변에 따라 가지고 합격 여부가 갈립니다. 당신의 인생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운이 좋았습니까? 나빴습니까? 라는 질문입니다. 질문이 굉장히 쉽죠. 이 질문에 운이 나빴다고 대답하는 사람들은 불합격이고요. 운이 좋았다고 대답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떨어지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운이 나빴다고 대답하는 사람들은요, 대체적으로 교만합니다. 나는 잘하는데 부모를 잘못 만나가지고 친구를 잘못 만나가지고 환경이 안 좋아서 이런 얘기를 막 하거든요. 이런 사람들이 회사에 들어와가지고 승진을 하게 되면요, 동료들 덕이 아니라 자신이 잘났기 때문에 승진했다고 믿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자신을 탓하기 전에 남에게 잘못을 떠넘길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. 반대로 운이 좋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다 겸손합니다. 자신은 부족한데 주변 사람들을 잘 만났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. 이런 사람들이 승진을 하게 되면요, 같이 일했던 동료들의 수고를 잘 알 뿐더러 부하들의 심정을 늘 헤아릴 줄 아는 덕망 있는 사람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실제로 그 회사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운이 나빴다고 대답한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일단 자기 실속부터 챙겼다고 합니다. 부하들의 어떤 월급이랑 관련 없이. 그런데 운이 좋았다고 했던 그 사람들이 승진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, 부하들의 어떤 월급이라든지 여러 가지 여건부터 챙겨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의 어떤 몫을 챙겼다고 합니다. 그걸 밑에 사람들이 다 봤거든요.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위기에 처했을 때 모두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. 정확하게 구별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나 혼자 한 것 같아도 부모님의 뒷바라지와 친구들의 수고와 선생님들의 가르침이 없었다면 내가 지금까지 올바른 정신으로 세상을 살아왔다고 장담하기 힘들거든요. 결국 내 주변을 높였을 때 나도 그들과 함께 웃으면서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.
오늘 정말 풀리니까 오늘
맞죠? 비슷하죠?